JTBC 단독 영상 마지막에 문을 박차고 들어가서 판사를 찾는 인물이에요.
저기 없어요.
저기 없어요 하는 이 인물 있잖아요. 이 인물은 도대체 누굴까? 이 인물이 또 영상을 찾아보면 여기저기 등장하는데 결국 어디까지 가냐면
사랑제일교회 전도사입니다.
사랑제일교회 전도사는 아니라고 전광훈 목사 부인한 바가 있어요. 언제 부인했냐면 알박기 사건 때 엄청난 저항이 있었단 말이죠. 막 불 지르고. 근데 전광훈 목사가 저때 어떻게 빠져나왔냐면 나는 사랑제일교회 목사가 아니다. 그리고 저 사람은 사랑제일교회 전도사가 아니다 라고 했었어요. 근데 이 양반이 올리는 영상은 다 전광훈 관련입니다. 집회나 예배나 그냥 모든 영상이 다 전광훈 관련. 그러니까 사랑제일교회 알박기 사건 때 특수공무집행 방해로 수감됐기까지 했던 전광훈 전도사, 왜 이번 폭동에 가담해서 7층까지 올라가서 적극적으로 판사를 찾고 있죠?
전광훈을 수사해봐야죠.
당연히 수사해봐야 되는 겁니다.